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흔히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에게는 이 말이 전혀 적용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요시야 왕의 셋째 아들로서 주전 597년에서 586년까지 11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세워진 꼭두각시 왕이었습니다. 21살 왕이 된 시드기야는 여러 번 예레미야를 불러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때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이 반드시 예루살렘 성을 칠 것이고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만이 살 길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시드기야는 귀담아 듣지 않고 왕궁 내에 친이집트파의 말을 듣고는 계속해서 바벨론에게 대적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결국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자 시드기야는 급히 말기야의 아들 바스홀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어 도움을 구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히스기야 왕 때처럼 하나님에게 간구하면 기적을 베푸셔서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이 없었으며 단지 이 위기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만 하나님을 찾을 뿐이었습니다. 왜 유다가 바벨론으로부터 공격을 받는지 알지 못하였습니다. 이런 시드기야의 요청에 대해 하나님은 냉정하게 거절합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행하신 손과 강한 팔의 기적을 이제는 유다를 심판하시는데 사용하셔서 포위당한 예루살렘 백성들은 성 안에 고립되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어갈 것이며 포위 기간에 살아남았을지라도 바벨론 군대의 손에 넘겨져서 잔혹하게 죽임을 맞이하도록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시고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길은 예루살렘 성 안에서 끝까지 싸우다가 죽임을 당하는 것이고, 생명의 길은 성 밖으로 나와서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얼굴을 예루살렘에게 향하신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다윗의 왕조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이유는 그들이 정의와 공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왕들은 이런 의무는 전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라고 외치면서 자신들은 성전 때문에, 이 시온산 때문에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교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이 그들의 대적이 되어서 그들을 치실 것이고 벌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벨론이 쳐들어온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끊임없이 이야기하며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때론 직면하는 고난도 어느 날 갑자기 주어진 것이기보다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였기에 일어난 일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경고들을 무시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갑자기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구한다면 과연 그 기도가 응답이 될까요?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오늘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설령 이 상황에서 우리가 회개를 할지라도 어떻게 됩니까? 그 회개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참된 회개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회개는 죄에 대한 깊은 자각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러나 위기 상황에서 드리는 회개는 두려움과 불안에서 나오기에 진정한 회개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한때 회개를 했던 사람들이 상황이 달라지면 원점으로 돌아가는 이유가 바로 죄에 대한 자각이 아니라 두려움에서 회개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유다가 행한 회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유다에게 요구하시는 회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는 것이 회개입니다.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군대의 침략을 두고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에서 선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 생명의 길이었습니까?
징계를 받는 것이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징계를 통해 고난을 겪고 그 속에서 연단되고 정결하게 되는 것이 유다가 장차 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용서하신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형태의 고난이든지 간에 성도의 고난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고 미래를 위한 복을 숨겨놓고 있습니다. 성도의 유익을 위해 이 모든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이든지 간에 성도가 고난을 겪는 것은 결코 기분 좋은 일은 아니지만 그 어떤 것도 무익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유다 백성들처럼 죄로 인한 고난도 결국 자기 백성을 위한 선한 일로 바꾸어 놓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피하는 것에서 항상 해결책을 찾는 것이 아니라 때론 고난 속에서 답을 찾아야 함을 오늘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복이 되도록 잘 연단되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고난을 통해 죄를 살펴보십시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다시 한번 세밀하게 조정하십시오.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자리에 이르게 된다면 그것이 우리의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슬픔 대신 화관을 우리의 머리 위에 씌우고 웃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고난이 복으로 바뀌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짓누르던 그 문제가 결국은 도리어 나에게 은혜가 되었습니다라는 감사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힘들지만 이제는 고난을 피하지 말고 고난 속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다듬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의 계속되는 경고를 듣지도 못하고 무시하다가 고난을 만나는 어리석은 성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성령의 책망을 달게 듣게 하시며 자신의 죄악을 들여다보는 일에 두려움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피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라도 다듬어지며 똑같은 죄로 고난을 반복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해서든지 기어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손길에 철저하게 다듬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나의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흐트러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새롭게 주장하여 주시며 하나님을 향하여 모든 것이 재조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